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똘똘한 중고차 태영모터스 유태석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렉스턴스포츠 어드벤처급이에요.
쌍용의 렉스턴스포츠 디젤 2.2 4륜.
4륜.
상시 4륜은 아니고요. 4륜 어드벤처 모델이에요. 엔트리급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2018년 1월식 65,000km. 적당한 주행거리.
그쵸.
아니, 주행거리가 좋은지 모르겠고 가격이 좋아요.
네. 가격은 좋아요?
이 차가 가격이 좋아요.
그쵸. 근데 이 차는 진짜 탈 때마다 탱크 같아. 느끼는 건데.
탱크를 안 타보셨구나.
안 타봤죠. <laughs> 나 거의 현적 안 나왔거든.
탱크는 이 차 말고요. 렉스턴 말고 저 카이런,
네. 네. 뭐가 또 탱크야? 카이런?
액티언.
아이, 걔가 볼륨 더 작죠. 아닌가?
걔가 더 딱 시동 걸면 더 탱크 같아요.
소리가?
탱크는 그 정도는 돼야 탱크지.
이게 점점 이제 기술력 좋아지면서 소리는 좀 줄어들잖아요. 방음도.
소리는 줄어드는 거는 동의하는데 기술력 좋아지는 건 동의. <laughs> 예, 이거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쵸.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네.
9.2인치 정품 내비 달려있고, 9.2인치 정품 내비, 지니맵을 쓰네요.
잠시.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요거 사륜, 요거 사륜 이렇게 바꾸면 돼요.
사륜. 네, 이게 있어야죠, 사륜은. 이렇게. 네.
바꾸시면 되시고요.
네.
다 아실 거예요. 쌍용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
그쵸. 대부분 이제 쌍용차 같은 경우 거의 매니아층이 정해져 있잖아요.
일단은 요 차량은 깨끗한 실내에 혼자 타셨으니까 깨끗하고,
네.
딱 적절한 주행거리에 착한 가격, 옵션 필요한 옵션 다 있고, 일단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 다이나프로 ATM이라는 타이어예요. 타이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on-road 말고 오프로드 겸용, on-road 오프로드 겸용.
그쵸.
그러니까는 오프로드 타이어는 일반 포장도로에서 타면은 두두두두두두두 소리가 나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이 타이어는 온오프 겸용이라서 그냥 포장도로에서도 조용하게 잘 가고, 대신 이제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보다는 그 완전 오프로드 진흙밭이나 돌밭에서는 조금 약할 수는 있지. 그래도 겸용이다.
근데 일단 비주얼상으로는 멋있어.
좋은 거예요. 멋있지. 멋있고,
예, 그렇 완전 새거, 거의 새거든요, 타이어도. 또
타이어 괜찮아요. 그리고 시트, 아 이거 뭐, 예, 시트가 리무진 시트 뭐, 예.
시트가 일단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긴 할 텐데 리무진 시트. 오, 나 진짜 좋아, 이런 거.
아 근데 이 차량은 그나마 괜찮은 게, 난 개인적으로 리무진 시트 한 차를 싫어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왜요?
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홍난 것 같아.
아, 홍난 것 같다고? 울퉁불퉁해서.
아니 그런 거보다, 그러니까 아니 그런 거보다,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게 해놨어.
미쉐린 그 모양 그 네.
그러니까 시트랑 안 어울려.
밸런스가 조화가 안 맞는다고?
그러니까 정장 입고 쓰레빠 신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면 이제 추리닝에 구두 신는 그런, 그러니까 이게 맞겠다.
아,
추리닝에 구두를 신는 거야.
음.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아. 뭔가 이거 어울리지 않게 그 시트를, 리무진 시트를 튜닝해 놓으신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게 리무진 시트를 튜닝을 해 놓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리무진 시트로 바꿔놨다 그러면 나는 일단 내가 막 거부감이 좀 느껴지는데, 이 차는 딱 보니까 잘 어울리게.
우와, 웬일로?
잘 어울리잖아요. 봐봐. 원래 거 같잖아.
아니, 아니, 괜찮아, 진짜.
원래 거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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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거 같아. 원래 이놈 건가 보다.
음,
원래 이놈 건 거 같이, 잘 안, 부룩부룩하지 않고, 딱 잘 돼 있어요.
예.
다른 차 봐봐요.
저랑,
저기 찾아보면은 막 리무진 돼 있는 거 개구려.
아, 이게, 일단 저는 이 좀 왜소하잖아요, 체형이.
네.
이렇게 앉으면은 여기에 이 옆구리 사이로 딱 감겨요, 이렇게.
버킷이야, 버킷. 이런 걸 버킷.
버킷이라고? 하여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보면 딱 잠겨갖고, 그 안마의자 앉으면 그런 느낌?
이렇게 돼 있는 시트를 버킷 시트라 그러는데. 딱 한 가지 빼곤 다 좋아요.
뭐요?
이게 그거.
뭐요? 그게 뭐야?
형님이 좋아하는 그거 빼곤 다 좋아요.
아, 그게 좀 어려워.
그거 할 때 조금 거슬리지.
<laughs> 야, 이거 뭐, 원래, 그게 뭐지?
<laughs>
<laughs> 뭘까?
알아들으셨을 거니까. 알아들으셨을 거고.
사람을 그렇게
그리고 싫어해요?
모르.
그러니까 싫어하냐고요.
아니?
<laughs> 그리고 이 차는 당연하게도 뒤에 이제 하드탑이, 예, 요거는 완탑이에요.
네. 하드탑. 완탑. 네.
예, 은색 차량은 또 완탑이 특히 잘 어울려요. 예, 완탑이고 또 짐 좀 높은 짐 많이 실으실 분들은 완탑이 좋고, 예, 나 높은 짐은 그렇게 많이 안 실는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쁜 거, 뭐 구패탑이라든 반탑이라든 요런 거, 예, 하프탑, 뭐 반탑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구조 변경 돼 있고요.
음, 음, 반탑, 하프탑, 뭐 그런 거. 네.
저는 적재함에 탑을 올릴 경우는 구조 변경을 해야 돼요. 예.
그쵸.
예.
이 차의 장점이 또 하나, 또 세금.
아, 그럼 화물차니까 이게 소형 화물로 들어가요.
그쵸. 예, 예.
1년에 3만 원 돈 되죠? 좀 안 되죠? 28,000, 7,800원, 예, 그 정도.
27,000 얼마인가? 28,000원? 얼마였던가?
그래서 세금은 옛날에 그 무쏘 스포츠 처음 나왔을 때 세금 때문에 샀다가 그거 적용 못 받는다 그래갖고 막 난리 한번 났었는데
형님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형님보다 젊다 보니까는 그런 기억이 없네요. 네, 그렇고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 차가 400kg까지 적재할 수 있어요.
네. 무게를
써있기는 400kg까지 적재할 수 있다고 써있어요. 요거는 렉스턴 스포츠는 서스펜션이, 뒤쪽 서스펜션이 5링크 서스펜션이니까 5, 숫자 5 링크, 네, 숫자 5 5링크 서스펜션.
좀 물이, 예. 파이브는 또 뭐야? 마크 5.
그러니까 링크가 뭐냐면 서스펜션에서 말하는 링크는 그냥 이 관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있으면은 관절이 하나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 이 링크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서스펜션을 뭐 이제 뭐 torsion beam 서스펜션, 뭐 이제 판스프링 서스펜션, 뭐 rigid axle, 뭐 이런 트럭 같은 경우는 rigid axle, 뭐 판스프링 뭐 많아요.
아, 오씨, 어려워.
그리고 이제 wishbone, double wishbone, 뭐 multi-link, 뭐 맥퍼슨 스트럿, 뭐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런 게 다 어떻게 들어가 있어, 머리에?
서스펜션이 되게 중요해요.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아니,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모르지.
다 알아요. 관심 좀 있으신 분들은 알아요.
그래.
네. 그러니까 multi-link 서스펜션 중에 그 multi-link는 링크가 여러 개가 있다 해서 multi-link인데, 이제 요 차는 이제 5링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5링크 서스펜션. 네. 그래서
어떤 효과예요, 그게? 효과는?
그러니까 관절이 많을수록 충격 흡수가 잘 되는 거죠.
효과로 따지면? 아, 그치, 그치, 그치.
충격, 그 승차감이 더 부드러워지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데 그 탄탄하게 버텨주는 힘은 조금 약해서, 그래갖고 이거 후속 렉스턴 스포츠 후속이 칸이라고 나왔잖아요.
어? 음,
렉스턴 스포츠 칸.
그쵸, 그쵸. 예, 예.
걔는 요거랑 똑같이 500kg짜리, 아니, 400kg짜리가 있고 700kg짜리가 있어요.
와, 700km, 거의 배.
적재 용량이 700kg짜리. 그거는 이제 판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한, 예.
서스펜션이. 네, multi-link로는 이제 그거 짱짱하게 버텨주는 힘이 약해서. 그리고 그 많이들 아시는 스타렉스 밴, 그리고 이제 뭐 화물차, 그 1톤 화물차, 뭐 포터2, 봉고3 이런 거, 그거 다 판스프링으로 돼 있어요.
그렇겠네. 네, 예. 네. 그런 판스프링 돼 있죠. 예, 그건 알죠.
네.
그건 알죠.
네. 그래, 그 판스프링은 요새 막 있잖아, 그 날라와서 그거, 예.
그러니까, 뉴스에도 블랙박스 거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일반 차량 판스프링이 떨어져 가지고 그게 고속도로에 있다가 날라온 건 아니고요.
음,
화물차 막 2.5톤 이상 3톤짜리 화물차들 옆에 짐 높게 실으려고 그 판스프링을 잘라가지고 폐차장에서 판스프링 구해갖고 잘라갖고 옆에다가 대놔요, 이렇게.
대놓으려고. 어,
근데 그게 이제 용접을 잘 해놓고는 했어야 되는데 그 제대로 안, 그냥 대놓으니까 이게 떨어졌던 게 차가 지나가면서 밟은 게 팍 하고 날라와서, 예.
그쵸. 그 위험한, 위험해.
그러니까 안 좋은 겁니다. 그거는 단속을 좀 확실히, 예, 철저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철저히 해야 돼요. 예. 생명하고 직결된 거기 때문에요.
예, 위험해요.
그런 부분들은.
아유.
네.
아무튼 이 차량은 이제 multi-link 서스펜션으로 승차감이 꽤 좋아요.
새로운 거 알았습니다. 또.
원래 코란도 스포츠 후속이 얘잖아요.
네.
코란도 스포츠도 승차감이 꽤 좋은 차로, 그러니까 꽤 좋다? 아, 기대보다 좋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소형 화물로 분류되고 하는데, 소형 화물에다가 뭐 힘 세고 뭐 이렇게 시끄럽고 이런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용하고 생각보다 승차감이 좋네.
기대보다 좋다.
특히 고속주행 시 그 승차감이 괜찮았거든요. 생각보다 괜찮다. 뭐 승용차 수준이다, 세단 수준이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생각보다 괜찮다 했는데 그거보다 더 나아졌어요.
음, 아,
그리고 공간도 비교해 보면은 뒷좌석 코란도 스포츠보다 뒷좌석에서 딱 앉아가지고 똑같이 맞춰놓고 앉았을 때 주먹 하나 이상 차이가 나고, 머리 위 공간도 주먹 하나 이상 차이가 나고, 옆에도 그러니까 딱 그 정도.
꽤 넓어요. 음,
그러니까 10cm, 10cm, 10cm 차이나 엄청 큰 차이예요, 그게.
그쵸. 많이, 많이 넓어진 거죠, 지금 차량이.
예. 많이 넓어요.
예.
쓰임새가 정해져 있는 차량이잖아요. 픽업, 이제 미국에서는 픽업 트럭이라고 하고, 이 픽업 트럭 같은 경우는 사람 4명도 타야 되고, 짐도 들어온 짐이나 뭐 이제 거친 짐이나 뭐 이런 것도 실어야 되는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차를 사시는 게 딱 좋죠.
그쵸. 네. 실어야 되고, 예.
건설 현장 내지는 뭐 이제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좋아하시죠, 이런 차를.
그쵸.
그리고 요새는 이제 뭐 귀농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예, 전원주택 뭐 이렇게 귀농하시는 분들은 필수야, 필수.
많이들 타시죠. 맞다, 맞다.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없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 나도 건너 건너 들은 건데,
어, 농사 짓다 보면 이제 농기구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쟁기른 뭐 그리고 벽돌, 흙, 시멘트 이런 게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저, 어,
그런 것도 있고, 그 뭐야 저기 풀 자르는 거,
예초기, 음, 음.
예초기도 많이, 예초기가 필수래요.
그쵸.
예.
거기는 풀 잘라야 되니까.
예, 그런 것도 많고, 그리고
하여튼 쓸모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예, 그러니까 SUV로는 답이 안 나온대.
힘들고 부족하고, 어.
예, 답이 안 나오고. 그리고 제 친구 놈, 강남 역삼동에서 김밥 천국하고 있는 제 친구가 있어요.
나가도 돼?
상관없어요. 좋아할걸요? <laughs>
<laughs> 홍보, 홍보.
아, 그 전라남도 여수 출신의 박개라고 있어요.
네. 아, 여수 좋은데. 박해.
박개. 도그 말고 개.
근데, 개. 그 친구.
개강태.
음. 근데 왜?
<laughs> 금마가 이걸 타고 있으니까.
그 친구가 왜? 아, 장사하시는 분들도 필요할 수 있죠.
금마가 이걸 타고 있어요.
짐 같은 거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걔는 이제 그 식당 장사를 하니까 이틀에 한 번씩 지가 장을 봐요.
예, 예. 아, 그쵸.
지가 장을 보는데 그놈이 네 식구예요. 네 명이 다 타야 되잖아 어쨌든.
그쵸.
그리고 얘가 한번 장 보러 가면은 쌀 한 가마, 쌀 한 가마하고 막 참치 이만한 그 식당용 참치 있잖아요.
꽤 많이, 예, 예.
그거 20개 <laughs> 이렇게 사온단 말이에요.
수용차가 힘들어요.
방법이 없어. 이거 아니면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당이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나 짐 많이 실어야 되고 어쨌든 4명은 타야 되고, 요 차를 이제 2년 3년 전인가 신차로 뽑았어요.
네.
제가 뽑아줬어요.
음, 저희는 신차도 합니다.
예.
신차도 하고, 신차 같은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좋은 조건을 해드리려고.
아, 맞다. 쏘렌토 왔나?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전화해봐야겠네. 네.
네.
아, 쏘렌토 신차 출고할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예, 나 아니야.
신차 나오면?
오늘 나온다 그랬는데?
그럼 또 찍어야 되는가? 저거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찍어야 되잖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썬팅도 해야 되고 막.
아니, 그러니까 그거 하고 나서 이제 찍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전화해봐야지. 찍고.
신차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셔도 됩니다.
아, 신차는 중고차 하는 사람한테 뽑아달라는 게 제일 싸요.
신차는, 왜? 어떤 부분에서요?
영업 비밀이라서 다 얘기를 할 순 없고.
일단 그쵸.
네.
어쨌든 더 좋은 조건을 해드리면 되는 거잖아. 그냥 저기 뭐야, 신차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네, 차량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예, 장사하시는 분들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딱 그 필요한 사람이 이 차 쓰임새에 맞게 필요하신 분들이 사가시는 거예요.
그쵸.
요 차는 아무래도 화물차니까, 아니 솔직히 옵션은 이게 좋아.
좀 빠지죠.
이 차는 렉스턴 스포츠는 옵션이 괜찮아.
좋다고?
근데 코란도 스포츠 이런 거, 코란도 스포츠는 진짜 제일 높은 등급이나 스마트키 들어가고 그랬는데 이건 기본 다 들어가고, 이 엔트리급인데도 이 정도 다 있지, 있을 거 진짜 다 있잖아요, 형님.
점점 좋아지는 거죠, 뭐.
이게 엔트리급인데도.
그러니까. 예.
내장재도 나쁘지 않아.
차량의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밑에 댓글란에 판매 완료라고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우리 장모님한테 혼났어.
왜?
원래는 이거를 안 보여드렸거든요.
계속 보여주지 말지 왜 보여줬어?
그 집사람이 이제 저기 뭐야, 처갓집 가서 얘기를 하고 구독을 시켜버린 거야.
응.
그때 장모님이 집사람한테 그렇게 화를 내시더래.
왜?
너는 네 남편이 나가는데 잠바떼기에다가 저렇게 입고 나가갖고 저런 걸 하게끔, 방송 나오는데 <laughs>
이거 편집하지 마. 형수님 다 보게.
그러면서 그 잘난 얼굴, 왜 잠바떼기 입고서 그러냐고 엄청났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회장님도 형님한테 그러잖아. 셔츠 딱 입고 사원증 딱 차고. 역시 회장님은
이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거의 노가다기 때문에. <laughs>
아, 언제 했다 그래요 우리가 노가다를.
감사합니다.